연예인 중에서도 실명의 아픔을 겪은 분들이 계신데 이용식 님도 그러한 경우예요. 불행 중 다행인 건 한쪽 눈만 실명된 상태라서 일상생활은 아직 괜찮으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경험 때문인지 눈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꾸준히 방송에서도 눈 건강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용식 님이 눈 건강을 위해서 꾸준히 챙겨 드시고 계신 것이 몇 가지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꾸준히 챙겨 드시고 계신 것 중 하나는 금귤입니다. 낑깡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금귤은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요. 비타민C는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죠. 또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A로 바뀌어서 우리 눈에 필요한 로놉신 생성을 돕기 때문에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금귤에는 비타민C와 함께 헤스페리딘 성분도 풍부한데요. 헤스페리딘은 비타민C의 산화를 막아서 그 효과를 높여주는 작용을 하고요. 더불어서 기침을 진정시키고 항산화와 항염증 효과가 좋아서 환절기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귤은 과일에서 드물게 칼슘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귤이 100g당 13mg 정도 칼슘이 들어있다고 해요. 근데 금귤은 42mg이나 함유되어 있어서 거의 3배나 들어있고요. 칼륨도 풍부해서 우리 몸의 나트륨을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짠 음식을 자주 먹는 고혈압 환자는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몸에 좋아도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은 주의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비타민C 등 영양소는 껍질에 80% 이상 있다고 하니까 금귤은 잘 씻어서 껍질까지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금귤 외에 영양제도 드시던데요. 바로 아스타잔틴입니다. 아스타잔틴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요. 항산화 효과가 비타민C보다 6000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서 사실상 자연상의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아스타잔틴이 왜 우리 눈 건강에 도움이 되냐면 우리 눈에는 미세혈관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우리 몸에서 가장 산소를 많이 쓰는 기관이거든요. 그런데 아스타잔틴은 이렇게 우리 몸에서 산소를 쓸 때 발생하는 유해 물질을 제거해서 혈관을 보호하고 미세혈관의 순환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기능 때문에 우리 눈에 피와 영양분이 잘 공급될 수 있도록 돕고요. 눈 피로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스타잔틴은 눈뿐만 아니라 자외선에 노출되어 발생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화장품이나 피부 안티에이징 효과를 위해서 피부과에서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아스타잔틴은 새우, 게 등 갑각류나 연어, 도미와 같은 붉은 생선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음식으로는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하루 섭취 권장량은 4에서 12mg인데요. 새우를 따지면 대략 300g 정도를 먹어야 돼요. 한두 번은 몰라도 매일은 어렵겠죠. 그래서 아마 이용식 님도 아스타잔틴을 영양제로 드시는 것 같아요. 저도 눈 영양제를 먹고 있는데요. 저는 하루 종일 모니터를 보고 일을 하니까 눈이 매일 피곤하거든요. 특히 오후만 되면요. 그래서 저도 눈 피로 때문에 먹는 영양제는 아스타잔틴이 꼭 포함된 제품을 꾸준히 먹고 있어요. 오늘은 눈 건강을 위해서 다른 분들은 어떤 걸 드시고 계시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눈 건강은 꾸준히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미리미리 평소에 눈 관리 꾸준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